먼저 세포와 생명의 연속성 유전 파트, 유전의 기본 원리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린트랑 이 교과서를 더 같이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생명과학을 공부하면서 특히 유전 파트는 확실하게 해둬야 될 게 몇 개 있는데, 일단 명칭을 확실히 알아야 돼요. 명칭을 헷갈리면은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유전 파트는 기본적으로 외우는 것도 있지만 이해를 바탕으로 해야 문제가 풀리거든요. 근데 그 이해가 명칭이 헷갈린다, 그런 문제가 풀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안 그래도 별로 쉽지 않은 내용이라. 그럼 그 점 유의하고 한번 시작해 볼게요. 먼저 단원 포인트를 보면 첫 번째, 멘델 법칙의 원리를 이해한다. 그리고 두 번째, 연관을 염색체 및 유전자의 위치와 관련지어 설명할 수 있다. 핵심 단어 멘델 법칙. 멘델 법칙의 원리 이해해야 되고, 그 다음 연관. 연관을 이렇게 염색체 유전자와 관련지어 설명하는 게 가장 큰 <clears throat> 단원 포인트입니다. 그러면은 먼저 진단 오엑스를 한번 보면, 유전이란 부모로부터 자식으로 형질이 전달되는 것을 말한다. 이거는 보시다시피 정답인데, 이거는 밑줄 치고 외우세요. 유전이란 부모로부터 자식으로 형질이 전달되는 것, 딱 정의대로 외우시면 되고, 두 번째, 가지고 있는 모든 유전자는 겉으로 드러난다. X죠. 이거는 뒤쪽에 가시면 더 자세히 알 수 있는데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형질도 있습니다. 세 번째, 가지고 있는 모든 유전자가 자손에게 전달되지는 않는다. 이거는 O죠. 이게 왜냐하면 부모님이 유전자가 자손에게 전부 다 전달되면 뭐 부모님이랑 거의 똑같은 복제인간이나 다름없겠죠. 모든 유전자가 자손에게 전달되는 것 자체가 조금 모순적인 얘기예요. 그러니까 O입니다, 이건. 그럼 읽기 자료 읽어보시면 유전학의 아버지 멘델. 이 멘델이 있기 때문에 지금 유전 파트가 있다고 볼 수 있죠. 먼저 유전학이란 생물이 형질이 부모로부터 자손에게 어떻게 전달되는지를 연구하는 학문, 유전학. 이러한 유전 현상에 대해 처음 연구한 과학자가 멘델이에요. 멘델이 되게 가난했다고 알죠? 맨날 방 안에 틀어박혀서 유전 연구만 하고 완두콩으로 교배 실험하면서 되게 가난하게 살다가 죽은 좀 불쌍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 업적이 막 그때 막 학계에서 막 되게 떠들썩하게 이렇게 되지도 않았고 그냥 쓸쓸하게 죽었는데 죽어서라도 인정받아서 다행입니다. 멘델은 어린 시절 역경을 극복하기 위해 수도사가 되었고, 수도원에서 자신만의 연구를 통해 유전학의 기본 원리를 발견해내는 쾌거를 이룩하였다. 멘델은 이로써 유전학의 아버지로 불리면 된다. 여긴 별로 중요한 내용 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옆에 읽기자료 이 번 한번 보겠습니다. 멘델은 실험 재료로 완두콩을 사용하였다. 완두콩은 콩의 모양이 둥근 모양과 주름진 모양 두 가지 형질을 가지는데 이런 겉으로 드러나는 형질을 표현형. 여기서 핵심 단어 표현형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형질, 표현형. 겉으로 드러나는 형태, 표현형 동그라미. 그리고 이러한 표현형을 쉽게 영어 알파벳 large R, small r로 표현하기도 하는데 이런 알파벳을 유전자형이라고 합니다. 유전자형, 핵심 단어죠. 표현형과 유전자형 정의 확실히 암기하셔야 됩니다. 알파벳 R, R 표현하는 거. 이렇게 두 가지 서로 다른 형질을 대립형질. 여기도 핵심 단어 나오죠. 두 가지 서로 다른 형질, 대립형질 이라고 한 가지 형질을 결정하는 두 개의 유전자를 대립유전자. 한 가지 형질을 결정하는 두 개의 유전자, 대립유전자. 만약 한 생물에 large R과 small r 유전자가 함께 있다고 하면 large R이 small r보다 크다. 한마디로 우성이다. 성립되어 둥근 형태의 완두로 형질이 표현되는데 이때 표현되는 R을 우성 표현, 우성, 표현되지 않는 small r을 열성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이걸 우열관계라고 하죠. 다 아시다시피 large R은 small r에 대해서 우성이다. 표현되는 large R을 우성, 표현되지 않는 small r을 열성. 또 large R small r처럼 서로 다른 유전자를 가지면 이형 접합 잡종, large R large R, small r small r과 같이 같은 유전자만 가지면 동형 접합 순종이라고 합니다. 그냥 쉽게 알파벳 서로 두 개 다르면 이형 접합 잡종. 다른 거, 서로 다른 유전자. 그리고 똑같잖아요. 이 두 개가 쌍으로 같은 거예요. 같으니까 동형 접합 같을 동 해서 같다. 같은 유전자만 가지면 동형 접합 순종이라고 합니다. 옆에 정리자료 보겠습니다. 삼 번 염색체와 유전자와의 관계. 일 번 보시면 A와 large A와 small a 혹은 large B와 large B는 대립 유전자이면 한 가지의 형질을 결정한다. 왜 대립 유전자냐면 이게 상동염색체잖아요. 같은 염색체인데 이렇게 같은 위치에 이렇게 대립되어 있어서 대립 유전자로 하는 거예요. 아까 대립 유전자의 정의를 보면 한 가지 형질을 결정하는 두 개의 유전자, 이게 대립 유전자예요.
그래서 이 번 large A와 large B는 서로 다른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이다. 그렇죠? 서로 다른 두 가지 서로 다른 형질을 대립형질, 대립형질을 표현하는 유전자가 각각 이 염색체상에 이렇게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게 다른 형질을 결정하죠, 서로. 그리고 삼 번 가와 나는 부모로부터 각각 하나씩 물려받은 것이다. 상동염색체. 이게 생식세포로부터 하나씩 오는 거죠. 사람의 염색체가 이에는 사십육인데 이게 각각 아빠랑 엄마에서부터 N은 이십사, N은 이십삼 이렇게 줘가지고 각각 하나씩 물려받은 거예요. 그리고 사 번 동일 종의 경우 유전자들은 염색체의 일정한 위치와 순서로 배열돼 있다. 동일 종, 같은 종. 같은 종일 때 유전자들은 염색체의 일정한 위치와 순서대로 배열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삼 번 summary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 유전형질, 생물이 나타내는 여러가지 특성, 즉 키, 피부색, 목소리, 성격 등을 그 생물의 형질이라고 하며 이런 형질 중 자손에게 유전되는 것을 유전형질이라고 합니다. 생물이 나타나는 여러가지 특징, 형질이라고 합니다. 자손에게 유전되는 것, 유전형질. 아까 위에서 말했는데 가지고 있는 모든 유전자가 자손에겐 전달되지 않는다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특징 중에서 유전되는 것만 유전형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대립형질 보면 대립형질, 생물의 형질 중 큰 키와 작은 키, 시의 모양이 둥근 것과 주름진 것 등과 같이 서로 상대적인 관계에 있는 형질 대립형질. 한마디로 반대관계라 생각하면 되죠. 뭐 정확한 표현은 아니지만 그렇게 생각하면 조금 더 이해가 편할 것 같아요. 예를 보면 검은 눈, 푸른 눈, A형 혈액형, O형 혈액형 대립되죠. 같지 않고. 그래서 대립형질이라 하는 거예요. 이 대립 유전자, 대립 유전자를 보면 상동 염색체의 같은 위치에 놓여있는 한 가지 형질을 결정하는 두 개의 유전자. 아까 그림 잠깐 보셨다시피 유전자가 이렇게 서로 다른 두 개가 유전자가 있, 염색체가 있는데 같은 위치에 있었잖아요. 상동 염색체 중에서. 그걸 이제 대립 유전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성과 열성. 한 쌍의 대립 형질 중 잡종 제일 대에서 나타난 형질을 우성, 나타나지 않고 잠재되어 있는 형질을 열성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얘 우열의 법칙이랑도 관련이 있는데, 예를 들어 large R, small r이 있다고 하면은 여기서 large R, small r이 예를 들면 둥근 완두라고 해봅시다. large R, small r에서 둥근 완두가 표현된다고 하면 이 둥근 완두, 이 표현형이 우성이겠죠. 그리고 이제 둥근과에 반대되는 주름지는 완두가 이 나타나지 않고 잠재되어 있으니까 그 형질을 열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 번 표현형과 유전자형을 보게 되면 표현형, 겉으로 표현되는 거예요. 말 그대로 겉으로 드러나는 게 표현형, 표현된다. 쌍꺼풀, 곱슬머리 등이 있죠. 유전자형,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의 조합을 기호로 나타낸 것. 그냥 말 그대로 진짜 기호로 나타낸 거예요. 표현형은 말로 했다면 유전자형은 기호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유전자의 표시, 대립 유전자 중 우성인 것은 대문자로, 열성인 것은 소문자로 구분하여 표기. 예로 둥근 게 우성, 주름진 게 열성. 아까 위에서 표현했던 large hole small hole 둥근 완두를 예를 들 수 있겠죠? 그리고 순종과 잡종, 순종, 호모, 동형접합. 형질을 나타내는 유전자가 같은 개체, 같은 거예요. 이거는 순종. 아까 말했다시피 large R large R 같은 거. 얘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이런 게 다 순종입니다. 그리고 잡종, hetero, 이형접합 다 같은 말이죠. 형질을 나타내는 유전자가 서로 다른 개체. 다르죠? 이렇게 보면 large A, small a 각각 다르니까 잡종이라고 불립니다. 여기서 단성 잡종, 양성 잡종이 나오는데 여기 보면 large A, large A 하나만 있죠? 종류가 A 종류니까 하나밖에 없으니까 단성 잡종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렇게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이렇게 하나씩 두 개가 있으니까 양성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large A, large A, large B, large B, large C, large C는 삼성 잡종, 뭐 사성 잡종 이렇게 쭉쭉 나아가겠죠. 그리고 퀴즈 보시면 다음의 체세포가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의 유전자형을 작성하시오. 체세포 이엔, 에이에이, large A, large A 나올 수 있는 생식세포 A. 이게 부모가 각각 하나씩 주잖아요, A를. 그래서 사람의 경우 이엔은 사십육이라 N은 이십삼, 이게 유전되는 것처럼 large A가 이렇게 하나씩 줄 수 있어요. 그리고 밑에 보면은 large A, small a가 있는데 이 경우에 생식세포는 large A, small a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각각 하나씩 줄 수 있는데 large A를 줄 수도 있고 small a를 줄 수도 있어요. 이게 나중에 확률 문제랑 연관지어서 large A를 줄 확률은 얼마인가 하면 오십 퍼센트 이렇게 나아갈 수 있죠. 밑에 쭉쭉 나아가면 large A, large A, small b, small b 각각 짝지어줘야 돼요. 이렇게 짝지어주면은 large A, large B 이렇게 하나는 나올 수 있고요. 밑에 거 large A, small a, large B, large B 이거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죠. large A랑 large B랑 엮일 경우, 그리고 small a랑 small b가 엮일 경우 해서 large A, large B, small a, small b가 있어요. 그 밑에 경우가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가 있는데 이 경우는 경우가 총 네 가지예요.
Large A, large B, large A small b, small a large B, small a small b에서 총 네 가지가 됩니다. 이렇게 밑에 것도 좀 이거는 삼성 잡종이죠. 삼성 잡종. 이것도 별로 복잡한 거 아니에요. 따지고 보면 총 네 가지가 나올 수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약간 이것도 확률이라 생각하면 되는데 하나씩 먼저 고정시켜 주는 거예요. 고정시켜서 large A를 먼저 고정시켰다. 그러면 이제 뒤에 것도 이 large B를 고정시켰다 치면 large A, large B, large D 하나, large A, large B, small d 두 개 하는데 이제 첫 번째 걸 하나 고정시킨 다음에 두 번째 거를 고정시켜 줘야 되는데 같죠? 한마디로 이제 이 두 번, 이걸 두 번째 A랑 small a랑 이 large B를 고정시켜 주면 돼요. 이제 그럼 large small a, large B, large D 하나 나오고 small a, large B, small d 해서 총 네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해보시다 보면은 이렇게 하나씩 엮이다 보면은 뭐를 없애야 되고 없애야 되고 할지 나옵니다. 그럼 이제 더 넘어가 보서 염색체와 유전자. 먼저 이렇게 총 세 가지 순서대로 되어 있는데 염색체와 유전자 이 발견하는 이 발달 과정을 나타내는 거예요. 먼저 멘델의 가설, 멘델의 유전 이렇게 학문을 이게 처음으로 연구했다고 하죠. 한 개체 내에는 하나의 형질을 나타내는 유전 인자가 쌍으로 존재한다. 이게 대립 유전자라고요. 대립 유전자. 쌍으로 존재하는 거. 상동염색체 간에 이렇게 각각 이렇게 따로 존재하는 거예요. 그리고 쌍을 이룬 유전 인자는 우성과 열성이 있어서 우성인자만 표현된다. 멘델의 법칙 중에서 우열의 법칙에 해당되는 말이에요. 우성인자가 표현되는 거. 열성인자는 나타나지 않고 잠재되어 있죠. 그리고 삼 번 생식세포 형성 시 대립유전자가 분리되어 각각 다른 생식세포로 들어간다. 생식세포 형성할 때 아까 상동염색체 보셨죠? 상동염색체가 이렇게 두 개 있었는데 이 두 개가 각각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전달된다고 생각하면 분리돼요. 그래서 각각 다른 생식세포. 이게 감수분열과 연관이 있죠. 감수분열 이렇게 분리되니까. 그리고 이제 이번 염색체설, 서튼이 발, 발견한 염색체설. 감수분열을 직접 현미경으로 관찰, 염색체를 이렇게 직접 본 거죠. 그리고 염색체의 행동이 멘델이 가정한 유전자의 행동과 일치함을 관찰했어요. 그러니까 멘델이 가정한 이 행동이 맞다는 걸 증명한 셈이죠, 얘가. 그리고 삼 번 유전자는 염색체 위에 존재하며 염색체 상에 존재하며 감수분열을 통해 자손에게 전달된다고 주장했어요. 그리고 이제 삼 번 유전사, 유전자설. 각각의 유전자는 염색체 위에 일정한 위치를 차지하여 정렬되어 있으며 대립 유전자는 각각 상, 대립 유전자는 각각 상동 염색체의 같은 자리에 위치하고 있어요. 대립 유전자가 각각 상동 염색체의 같은 자리. 아까 대립 유전자가 이렇게 같은 자리에 이렇게 나란히 있는 거 보셨죠? 예, 그 얘기입니다. 그럼 이제 넘어가서 제 그림으로 잠깐 이걸 보고 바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멘델의 가설, 대립 유전인자가 이렇게 large A, large A, small a, small a가 있는데 각각 이, 얘는 large A를 주죠. large A를 이렇게 주고 얘는 small a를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large A, small a가 이렇게 합쳐져서 large A, small a 염색체절 상동 염색체가 각각 하나씩 분리되어 이렇게 나온 다음에 다시 합쳐져서 이런 형태의 그림이 나오게 되고, 이 유전자설 A, large A, large A, small a, small a가 각각 하나씩 이렇게 나와가지고 합쳐져서 large A, small a 염색체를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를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제를 들어가 보면 그림은 서턴이 관찰한 감수분열 시 염색체의 행동을 모식화한 것이다. 모식화했다는 것이 간단하게 나타냈다 생각하면 돼요. 그림으로. 이 염색체 행동을 통해 추정할 수 있는 염색체의 특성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체세포는 두 개의 상동염색체가 쌍으로 들어있다. 두 개의 상동염색체 이렇게 하나 두 개 보이죠? 하나 둘 쌍으로 들어있으니까 맞는 얘기예요, 이건. 이 번 부모와 자손이 갖는 염색체 수는 항상 동일하다. 항상 동일하기 때문에 염색체 수가 계속 이렇게 보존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삼 번 상동 염색체는 수정을 통해 다시 만나 쌍을 이룬다. 이거는 그림을 통해 알 수도 있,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상동 염색체가 분리돼서 각각 이렇게 분리된다 합쳐져서 다시 만나 쌍을 이룬다. 한마디로 맞는 얘기예요. 사 번 수정란의 염색체는 부모가 지닌 모든 유전 정보를 갖게 된다. 이 얘기는 틀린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아까 앞에 진단 오엑스에서 했다시피 모든 유전 정보를 갖게 되진 않죠. 모든 유전 정보를 전달하지 않기 때문에 자손으로. 그래서 이건 틀린 얘기예요. 오 번 감수분열 시 상동염색체는 각각 분리되어 다른 생식세포로 들어간다. 감수분열 시 상동염색체 각각 분리되어 다른 생식세포, 각각 분리되어 다른 생식세포로 들어갔죠. 그래서 이거 맞는 얘기예요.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그 두 번째 문제를 보시게 되면 그림은 어떤 동물 수컷과 암컷의 세포에 들어있는 염색체와 유전자를 나타낸 것이다. 단 알파벳은 유전자를 나타내면 돌연변이 일으키지 않는다. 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이 동물의 정자는 여섯 개의 염색체를 지니고 있다. 이거는 틀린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이 염색체가 정자라는 얘기예요. 정자는 여섯 개 염색체. 정자는 여기서 생식세포를 의미하는 말인데, 여기서 수컷의 염색체를 한번 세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마디로 이거는 간단한 수식으로 이엔은 육이라 표현할 수 있고 N은 삼. 한마디로 생식세포, 정자는 세 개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틀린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번, 이 동물의 정자와 난자는 모두 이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 이것도 틀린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이 수컷과 암컷을 보면 D, E 각각 다르죠? D랑 E 모양이 다르잖아요. 근데 암컷은 D랑 D 해서 모양이 같단 말이에요. 이건 나중에 알게 될 텐데 이거 large A, large, small a, large b, small b, 이거, 이거는 상염색체, large D, large E는 이 성염색체라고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쉽게 나타내면 수컷은 엑스와이, 암컷은 엑스엑스라고 할 수 있겠죠? 한마디로 이 동물의 정자와 난자는 모두 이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는 틀린 말입니다. 삼 번 가는 한 자손에게 large A와 small a 유전자를 동시에 물려줄 수 있다. 이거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한 자손에게 large A와 small a 유전자를 동시에 물려준다는 건데, 이게 여기 가만 보면 이렇게 같잖아요. 서로 이렇게 똑같이 생기고 이렇게 선의 위치도 같기 때문에 large A와 small a 이건 상동염색체란 말이에요. 이 각각의 염색체는 이 삼동염색체라 이게 동시에 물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생식세포 형성 시 아까 분리된다고 했으니까 틀린 얘기예요. 그리고 사 번 가와 나 사이에 태어난 자손은 모두 D 유전자를 갖는다. 아까 쉽게 하기 위해 D는 X, E는 Y라고 했죠. 암컷도 엑스, X. 그래서 엑스와이, 엑스엑스 하는데 모두 D 유전자를 갖는다. 남자 아기가 태어난 건 여자 아기가 태어난 건 X는 항상 가지고 있으니까 모두 D 유전자를 갖고 있는 거는 맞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오 번 가와 나 사이에서 B 유전자의 형질을 가진 자손은 태어날 수가 없다. 이거는 틀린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거는 상염색체잖아요. 기본적으로 이게 상동염색체가 분리될 때 이렇게 분리되어서 이 small b가 들어갈 수도 있죠, 자손에게. 한마디로 이게 안 태어난다는 게 아니에요. 남, 수컷이건 암컷이건 라, small b를 형질을 가진 자손은 태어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 그럼 이제 다음 동영상은 이제 멘델의 법칙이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